자, 근데 저는 사실은 좀 그 유시민 작가 비판하는 대목에서는 사실 잘 이해를 할 수 없었어요. 근데 뭐 물론 유시민 작가의 발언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 개인을 향해서 그 발언 내용을 두고 각자가 판단하고 평가하고 비판할 수 있다라고는 보는데, 제가 알고 보니까 유시민 작가님이 민주당원은 또 아니시더라고요.
음. 네, 아니죠.
근데 이거를 마치 뭐 국민의힘 쪽이나 보수 인사들이 선거 운동에 이용하기 위해서 민주당을 찍으면 안 된다는 식으로 만약에 유세를 한다든지, 이건 조금 약간 핀트가 안 맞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유시민 작가가 가령 예를 들어서 이재명 후보도 아니거니와 무슨 선대위에 있는 사람도 아니거니와 민주당원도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게 사실은 핀트가 안 맞다. 국민의힘이 유시민을 비판할 시간이 있으면 이준석을 비판하는 게 더 맞지.
네.
차라리 권영국 후보를 비판하면 모를까? 이거는 뭐 유시민 작가에 대한 비판에 열을 올리는 걸 보면서 국민의힘은 참 할 일이 없다. 할 시간이 없. 뭐, 어.
근데 오히려 이준석보다 저는 김문수가 더 감이 요즘 좋다고 보는 게
음.
음.
이준석이 이재, 이재명 후보의 아들을 때릴 때 김문수가 그런 말을 하거든요.
음.
이재명 아들에 관심 없다. 이재명에게 관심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오히려 그 말이 맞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지금도 유시민 작가에 대한 이 포인트는 너무 핀트가 안 맞죠.
음.
안 맞는 것도 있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조선일보에서도 물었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유시민 작가가 그 김문수 후보의 배우자 설난영 씨에 대해서 뭐 여성 비하, 뭐
네.
음.
노동 비하, 뭐 학력 비하 뭐 이런 얘기를 쫙 붙이더라고, 나열식으로.
음.
음.
근데 하나씩 따져보면 아니 이준석이라는 저 자가 지금 유시민 작가한테 여성 비하라는 말을 쓸 자격이 있어요 지금? 그 막말까지 해가지고 여성을 이용한 사람이 그
음.
예.
말할 자격이 있는지를 좀 먼저 본인 자격 체크하고 와라 라고 말해주고
음.
네.
싶고, 학력 비하도 말이죠.
음. 네.
유시민 작가는 노무현 대통령 고졸인데도 본인이 대통령 만들어서 이, 유시민 작가 서울대 나왔잖아요.
음.
그렇지.
자기가 노무현 밑에서 일한다라는 걸로써 세상 앞에 보여주고 싶었다라는 말을 하신 분이고 실제로 그 길을 가신 분이에요.
음.
이분이 무슨 학력을 비하를 합니까? 그러니까 전혀 포인트를 안 맞는 걸 가지고 꿰가지고
음.
음.
지금 김문수 후보 배우자를 비하했다라고 지금 억지 스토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반 국민들이 유시민 작가를 비판하는 거는 뭐 그건 자유니까 할 수 있다고 봐요.
네. 네네.
그리고 오늘 유시민 작가도 사과를 하셨다고 하니까.
국민들은. 어, 아니, 국민들이 비판할 수 있어요. 불편하면 당연히 비판할 수 있고, 뭐 성역이 어디 있습니까?
음.
다 비판받는 거지. 근데 최소한 조선일보랑 이준석은 빠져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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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둘, 아, 니네라 그러면 조선일보는 뭐 그 언론사니까
음, 음, 음. 음.
네네.
이준석과 조선일보는 최소한 그 말할 자격이 없다. 저
음.
음.
그렇게 봅니다. 자격이 없어요.
음.
네.
참, 뭐, 유시민 작가는 굉장히 그 진보 진영의 큰 스피커는 맞고요.
음.
어, 빅 스피커고 이제 선거 기간에 혹시나 어, 자신의 발언이 이재명 후보에게 누가 될까 봐
빅스피커죠. 예.
음.
음.
아마 오늘 하루 좀 마음을 졸이셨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 발언이 뭐 부적합했다거나 뭐 과했다라는 걸 사과하셨으니까 이게 끝난 문제인데, 여기에 이제 유시민 급도 안 되는 정치인들이 숟가락 올려다가 음.
음.
장사해 먹으려고 하는 그 뭐랄까 기회주의적인 행태를 보면서 예, 그것도 좀 역겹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니까 기회다 싶어가지고.
뭐 유시민 작가를 비판할 시간이 있으면 국민의힘은 이준석 후보를 열심히 한번 비판해 보시라 이 말씀 드리고
음. 네.
그러니까 이준석에게는 사자성어로 너나 잘해라고
싶고, 음,
음.
꼭 말해주고 싶어요.
네,
네.
본인을 좀 돌아봐라.
네,
그러니까 이건 실익은 전혀 없고요.
음,
오히려 민주진보 진영 이 호헌 세력의 시민들을 오히려 자극만 했어요.
음, 음,
음,
네.
더 결집되죠.
더 결집되는 효과만 있었어요.
음, 예.
미국 본토 못 치니까 하와이 쳤던 일본이랑 똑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한테 바로 조심 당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아, 혹시 뭐 어떤 그 비, 비유스쿨 이런 거 다니시는 거 아니죠?
네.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으신 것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어.
같아서.
아까 명언 때문에 너무 조바심이 나니까 자꾸 쥐어짜네요.
<laughs>
아니, 아까 용종 이후부터 안정감을 찾은 것 같거든요.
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용종 이후부터
원래 하나 든든한 거 해놓으면 그다음부터 자신감 붙어서 막 던지거든요.
예. <laughs>
뭐 알약을 하나를 드시고 이런 건 아닌 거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근데 비유도
예.
네.
자신감 약을 드신 줄 알고.
계속 하다 보면 는다요?
어,
어,
아, 그래요?
맞아요.
자꾸 생각이 나.
어.
자, 좋습니다.
음,
예.
자, 근데 저희가 딱 이 시간에 여러분들 정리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댓글창에 너무 많이 남겨주셔서 아주 짧게 요것만 다루고 저희가 정리할 겁니다.
음.
뉴스타파가 오늘 뭐 엄청난 보도를 했다고 하거든요.
음.
음,
아니, 근데 이 보도가 저도 이제 보질 못해가지고 우리 제작진분들이 요약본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보는데 이 요약본을 보는데도 좀 무시무시하네요.
음. 어우.
댓글 공작팀 실체가
음.
음,
두둥 밝혀졌다. 정식 명칭이 댓글로 나라를 구하는 자유손가락 군대래요.
음, 네.
이름이 자손단이래요. 자손단.
자손단.
그래서 백여 명이 참여하는 단체 카카오방, 카카오톡 방인데 여기에서 김문수 후보 지지, 이재명, 이준석 후보 비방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없는 거예요.
네네.
근데 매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시간대별 조장을 배치해가지고 네이버 최신 기사를 오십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선점을 한다고 하고요.
네네.
조장이 댓글 작성한 다음에 공유하고 이 팀원들이 해당 댓글에 막 공유, 공감을 누르는 그런 방식으로 했대요. 자, 근데 이게 국민의힘과 연계된 측면도 있고요.
음.
기자회견을 공동 기획하는데 조정훈 국민의힘 의원실과 협력했다라는 부분을 뉴스타파가 오늘 보도를 했고, 이게 더 뜨악한 게 교육부와의 연계 및 초등학교 침투가 있는데
음.
여기에서 왜곡된 역사 교육을 한다라는 겁니다.
음.
이승만 박정희 미화 교육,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북한군 폭동으로 가르친다. 제주 사삼 남로당 폭동으로 왜곡한다. 야, 근데 활동 거점이 종로 빌딩이야? 나 여기 아는 데인데?
음.
대박. 헐. 근데 웃긴 거는 일단 김문수나 국민의힘 쪽과의 그 연계성, 연관성은 부인을 했습니다. 뭐, 김, 아, 부인을 한 게 아니라 김문수 측이 부인을 했고, 이 자손군 운영자는 김문수가 예전에 이 사무실도 온 적 있고 뭘 하는지도 알고 있다. 우리랑 같이 시민운동한 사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 그래요.
음.
야, 근데 이거는 저희가 내용만 읊어드렸지만 또 댓글 조작이네.
음.
음.
야, 진짜 압도적으로 지겹다.
아니, 조작, 조작 전문 집단이죠,
지겹다.
저도 슈퍼챗 조작을 해볼까 하고선 저기 슈퍼챗을 한번 보내봤는데 되네요.
사실은. 예.
네.
아, <laughs> 보냈어요? 아, 홍장원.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아이디가 내 이름으로 홍장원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다 티가 나버렸네.
슈퍼챗 했대. 아니, 사진은 또, 아,
이러면 걸리는 거예요, 이제. 슈퍼챗을 이제 물꼬를 트게 하려고 조작하러 들어갔다가 이름을 다 그대로.
<laughs>
이래서 걸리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
아, 요러다가 걸린다는 걸 지금 보여주신 거예요.
네. 보여드리려고.
아, 진짜
아,
아, 이.
평론이 너무, 진짜 뭐랄까, 행위 예술적 평론이시네. <laughs> 실제로 하시면.
아, 예, 아이고, 우리 저기
네.
아,
뉴스타파 내용과 관련돼서는 제가 소개는 해드렸는데
음.
음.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일단 언급을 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일단 초기 보도 단계고, 물론 내용이 리, 리포트가 세 꼭지인 걸로 제가 지금 봤거든요.
충격적이긴 하죠.
그랬더니 내용이 굉장히 풍부하고 원래 탐사보도 전문 매체이기 때문에 확실한 근거 없이는 보도를 안 하는 매체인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내용은 굉장히 꼼꼼하게 주말 사이에 많이들 들여다보시고 알아주셔야 될 것 같아서 저희 야시장 타임에 마지막으로 소개를 좀 해드렸어요.
음. 네. 저도 이게 방송 때문에 못 봤는데 퇴근하면서 뉴스타파 영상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자, 그리고 어, 어, 예.
이, 아니요, 그 제가 들은 걸로는 그, 아, 막내 인턴이, 왜냐면 다른 기자분들이나 피자분들은 얼, 예, 피디분들은 다 얼굴이 노출돼가지고 이 뉴스타파의 인턴 기자분이, 예, 잠입을 해서
네네. 예. 예. 잠입을 해서?
음, 대단해.
블랙 요원으로 잠입을 해서 알아낸 사안이라고 합니다.
야. 야, 대단하네요.
진짜 대단한 취재 방식이에요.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예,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해, 대단해.
야, 뭐 댓글이 김문수 어깨 위에 윤 어게인 별이 내려앉았다 이런 댓글 썼다고 하고요.
예.
음.
지금 우리는 이준석하고 이재명을 다 까야 된다. 이제 이런 댓글 위주로 썼다라고 하고요.
네.
자, 우리 홍장원님께서 슈퍼챗을 쏴주셨기 때문에 그 사이에 클라라 광님 쏴주셨고 선우님 감사드리고,
네.
어휴, 감사합니다.
요거 혹시 지금 다 모아서 주실 수 있어요? 소개만 하고 저희 정리할까 합니다.
음.
음.
예.
음.
아우, 천장지구님 박영식 섹시하다 하시는데 섹시랑은 좀 거리가 좀
오.
네.
지금 귀여운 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 다들 좀 과하네.
어, 오늘 좀 리액션이 조금은,
음, 다들 좀 과해.
예.
예.
음, 신인규 간 것 같아.
예.
오늘 돗자리 효과로. 아, 또
어.
예.
오늘 하루만 봐주세요, 오늘 또.
예, 정치 컨설팅 큐.
네.
예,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니, 신인규 변호사님 덕분에 다들 좀 올라와서 텐션이.
예,
오늘 텐션 올라갔어요.
예.
예. 저 이런 적은 또 처음입니다.
아, 아니 근데 좋아요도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
네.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아, 근데 댓글 조작이 먹히네요. 이렇게 마중물로 하니까 뒤에 따라오잖아요, 또 이렇게.
예, 잊지 않겠다님 감사드리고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에,
예, 오늘 장원님, 인규님, 영식님 세 분 폼 미쳤다 해주셨고요.
어,
오늘 특별히 또 이제 이동형 티비 보시다가 넘어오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우, 역하다고 하시는 분들, 아니 근데 천장지구님이 너무 좋은 걸 주셔가지고 이제
음,
네네.
한번 잠깐 해봤습니다. 예, 역하, 압도적 역겨움을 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아, 도저히.
음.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미안합니다.
음.
예, 미안하다고 했어요? 자, 자, 댓
네. 아, 근데 이제 좀 있으면 이만 명이네, 이제.
와.
음.
어, 자, 신용현님, 스파르타님, 보리아빠님, 한일이님, 세로미님, 전요한님, 그리고 협객님, 어, 노파워 블로거님, 오늘님, 시작은 울림님, 배기환님, 그리고 지금 또 마지막으로 주신 꼼수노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예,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두 분과 이 야심한 시간을 불태워봤고요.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월요일에도 열 시
네.
음.
정치야시장 잊지 말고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와, 두 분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네.
진짜 순삭, 순삭.
저는 이렇게 즐거운 방송은 매일 해도 지겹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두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네.
금요일 밤이 아주 충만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 독립기념으로 제가 아까 약속드렸던 짤쇼에서의 미니 광고
음. 아.
와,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오늘 지금 팔천 분의 증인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짤쇼도 많이
예. 아.
음.
봐주시고 더불어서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의 시방쇼도 많이 봐주시길 응원드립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저는 저 대망론 요 책
네, 아, 또!
네.
하나 정말 좋은 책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거 이제 그 네 명의 공동 저자 여기 얼굴 보이시죠?
음.
예, 여기 저랑 우리 박영식 앵커님, 그리고 김종대 의원님, 많이들 다들 좋아하시는 우리 김용남 의원님, 예, 요거 대망론 꼭 좀, 예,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 네. 음.
대안과 희망, 예, 좋은 뜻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대망론 지금 현재 교보 정치사회 이 위
감사합니다.
어.
아, 그렇죠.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부탁.
잠깐만.
됐으면 좋겠다고요. 됐으면.
아니, 이거 마치 옷 색깔은 흑백으로 미래를 예측하듯 입은 것 같아요.
예.
<laughs>
흰 옷 입으신 분들이 요즘 분위기가 좋거든요.
아, 흰옷이.
예,
<laughs> 검은 옷 분들은 조금 안 좋고.
<laughs>
어, 대망론.
아니, 다 좋아요, 다.
예, 도사님들처럼, 예, 예,
예. 대망론.
네.
저랑 김용남 저기 저기 뭐야,
예.
네.
예, 아마 신인규 변호사와 김용남, 예, 의원님만 아마 하얀색이었을 겁니다.
예.
네. 저는 뭐 네 분 다 또 친분이 있는 분들이어가지고,
예, 오늘
예.
네,
저 제가 요거는 또, 네, 제가 대량 구매해서 이벤트 선물로 또 우리 구독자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니, 네 분 다 친해가지고 이건 피해갈 수가 없어.
예.
어.
우리 뭐 슈퍼챗 대신 대박론 산다 하시는 원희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예.
원래 평일에 왕왕했었던 오늘 야식타임은 금요일 밤이라서 저도 오늘 가정에 좀 충실하기 위해 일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여러분들 양해해 주실 거죠? 내일 오전에 박영식 라이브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 개인 채널까지 얘기하고, 자, 오늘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엠씨장원, 우리 신인규 변호사와 함께했고요. 저는 박영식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열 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